굿뉴스 포항시민방송국 강동진 리포터입니다. 10월 첫날 송도에 있는 포항 갤러리 상생에 나와봤습니다. 아마 첫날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바람의 길 어른들 위한 동화 2가 전시회 한창현 서양화가의 <coughs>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작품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갤러리 상생입니다. 바람의 길 초대 어른들 위한 동화라는 주제의 작품 전시회입니다. 선생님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도 한번 보고요. 초대장에. 아, 이쁘네요. 아우, 고래, 고래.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품을 한번 둘러볼게요. 아이고, 유채꽃 제주도 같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지. 그래도 부럽습니다. 아, 멀리 아마 한라산인 것 같습니다. 눈 덮인. 봄에 유채꽃이 확 피었네요. 아, 동심으로 돌아가픈 마음이 절로 생깁니다. 다음 작품 보겠습니다. 오색 풍선을 날리고 있네요. 누나가. 아, 지금 또 뭐 사슴이 뛰어노는 동상 같습니다. 종이뱅이가 날아가고 있네요. 여기 종이배입니다. 종이배. 또 사랑하는 사람 사진을 또 열심히 찍어주고 있네. 여기도 똑같습니다. 부엉이 형제가 달밤에 나타나서 무엇을 기다리, 이 공항 갈라 하나. 아, 여기도 부엉이 참 이쁩니다. 여기도 한라산인데 제주도 여행 가라 이 말인 것 같으네요. 예, 예. 참 이쁩니다. 아, 작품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동화가 더 멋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유행이 저 비슷하네. 풍이, 화풍이 거의 비슷합니다. 어떻게. 거의 비슷해요. 아, 이거 멋지네. 촬영 오늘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굿뉴스 포항시민방송국 강동진 리포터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